자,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국민연금공단 삼십오 년 경력 성진모 소장님 모시고 연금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국민연금 제도에서 정확하게 알아보고 있는데 들으신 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신 것 같아요.
네.
제가 일방적으로 말씀드린 것보다 이렇게 또 삼십오 년 경력 가지고 얘기해 주시니까 하나하나를 또 세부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분할연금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준비했습니다. 국민연금 분할연금이 뭡니까?
분할연금이라는 것은 이제 쉽게 말하면 이혼했을 경우에 생기는 연금이다.
네.
그러니까 나는 뭐 내가 국민연금을 낸 적도 없다.
아.
그러면 사실 뭐 내가 연금을 연령이 도달한다 해서 받을 건 없잖아요. 근데 이랬을 경우에는 분할연금 제도를 만들어서 정신적, 물질적으로 그 가정에 기여한 바가 있으니까 이럴 경우에 받을 수 있도록 만든 제도가 분할연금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살았는데 이혼을 했어.
그러니까 예,
근데 나는 국민연금이 있고 배우자는 국민연금 없어.
예, 예,
그러면 내 연금을 내가 이혼했으니까 상대방에게 분할해 주는 건가요?
예. 그렇죠. 분할이라는 게 말 그대로 나눈다.
어, 나눈다. 그럼 내 연금 뺏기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아까운데? <laughs>
<laughs> 아깝겠지만 또 받는 입장에서는 또 아까운 게 아니죠. 예, 받는 쪽에서.
아, 그러면 상대방도 연금이 있어.
예.
그것도 뺏을 수 있어요?
똑같죠.
내 거도 분할해주고 상대방 것도 분할 받아오는 게 분할연금의 특징이겠네요.
예. 예.
그죠?
예.
이혼을 하면은 분할연금을 하게 되는데 조건이 있지 않나요?
예, 예. 아, 예. 조건이 있습니다.
무조건 그냥 살다가 이혼했다고 뭐 한 달 살다가 이혼해도 분할연금 주는 건가요?
예, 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
분할연금은 이제 받으려면 네 가지 조건이 있거든요.
네네.
첫 번째가 전체 가입 기간 중에 혼인 기간이 오 년이 넘어야 됩니다.
아, 오 년 이상 결혼하고 있어야 된다.
아, 예. 예, 예, 예.
사 년 살고 헤어졌어.
예. 안, 안타깝지만 그건 이제 요건에 해당이 안 되니까.
이건 안 돼요? 아. 네, 무조건 오 년 이상 혼인을 해야 된다.
예. 두 번째가 배우자와 이혼했어야 되는 거고, 예, 당연한 거 조건이죠.
어, 예, 뭐 그건 당연한 조건인 것 같고요. 이혼을 해야 되고.
세 번째는 전 배우자가 연금을 받으면서 생존해야 됩니다.
음, 음, 네.
이게 사망하면 또 안 됩니다.
아,
이게 생존이 조건이에요.
살아있어야 분할연금 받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럼 돌아가시면?
돌아가시면 수권이 없는 거죠. 내가 받아야 될 연금이 이미 사망으로 인해 갖고 소멸이 됐으니까 받아야 될 연금이 없는 거죠.
어, 잠, 잠깐만, 잠깐만요.
예, 예,
그럼 되게, 되게 중요한데. 자, 만약에 우리 둘 살다가 이혼을 했어.
예,
그러면 제가 소장님 국민연금 공단에 계셨으니까 국민연금 많이 넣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걸 제가 분할을 받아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런데 제가 분할 받을 때 우리 소장님 살아 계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배우자가?
예, 예.
배우자가 돌아가셨어.
안타깝지만 그건 또 요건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생존 중에 있어야지 연금액이 있잖아요.
아, 못 받아요, 그럼? 음.
사망했다라고 했을 때 연금 자체가 없어진 거기 때문에 요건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어. 그럼 살아 계셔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아, 이게 뭐야? 그럼 난 이혼한 지는 이제 사실 보기 싫어서 이혼한 거잖아. 근데 이혼했는데 결국은 그분이 내가 연금 받기 전에 돌아가시면 내가 분할을 못 받는 거고.
네. 못 받는 거죠.
그럼 언제까지 살아 계셔야 되는 거예요?
네 번째 조건이죠.
예.
노령연금을 받는 거나 분할연금이나 연령이 도달이 되어야 됩니다. 예를 아까 뭐 육십구 년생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세가 해당이 되는 거니까.
아, 네. 연금 정상 개시 연령이 있죠.
그렇죠. 내가 육십오 세가 도달을 했는데 전 배우자가 연금을 받으면서 있다. 그러면 이제 청구권이 다 조건이 되니까 너가 받는 연금을 다오 라고 하면 되는데, 그때가 됐는데 가서 보니 이미 이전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요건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돌아가셨어. 응. 그러면 내가 육십오 세가 돼야지 분할연금 받아올 수 있는 건데 육십오 세 이전에 그 이혼한 전 배우자가 사망했다?
예.
그러면 한 푼도 못 받는 거네요.
아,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까 혹시 이혼하셨다고 해가지고 연락 끊고 살면 안 된다는 거네.
그렇죠.
살아있는지 생존 확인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럴 때 이제 관리를 해줘야죠. 본인의 건강관리도 중요한데 분할연금을 받기 위해선 전 배우자의 건강관리도 생각을 하고 있어야죠.
<laughs> 네네네. 아, 네.
예.
이혼한 배우자인데 가끔씩 보약도 사주고 <laughs> 되게 좋은 제도인 것처럼 보이면서 좀 약간 아이러니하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여러분 혹시 이혼하셨다면 분할연금 받을 준비가 하고 계시다면 그 전 배우자가 여러분이 분할연금 받을 때까지 살아계셔야 됩니다. 육십오 세가 돼서 분할연금을 받아왔어.
예.
그때부터는 괜찮아요, 이제?
그렇죠. 예. 한 번이라도 받았는데 전 배우자가 사망했다.
네. 네.
계속 가는 거죠.
그러니까 수급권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예.
아.
수급권을 취득을 하면 상대 배우자의 생존하고 관계없이 이럴 때는 계속 받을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타깝게 신청하려고 보니 사망했다더라 했을 경우에는 받을 돈 자체가 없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네네네.
예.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 케이스는 아니겠지만 만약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정말 억울할 거 아닙니까?
아유.
혹시 이혼하셨던 분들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분할연금은 분할을 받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럼 그냥 반반이에요?
아, 기본적으로 이제 혼인 기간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뭐 예를 들어 한 삼십 년을 같이 살았다.
네.
가입 기간 삼십 년이다.
음.
삼십 년 가입했더니 이백만 원이다. 그럼 이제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네네.
그럼 내가 백만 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고요.
아, 네네네. 네네네.
다만 당사자는 협의를 할 수도 있잖아요.
네.
헤어지는 거는 뭐 사정이 있, 있었겠지만, 예를 들어 뭐 좋게 헤어졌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상대 배우자가 아니 내가 삼십만 가지고 남은 칠십 퍼센트 너가 가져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네. 네네네. 음, 음, 음. 아.
예, 이렇게 당사자는 협의를 한다던가, 아니면 법원에 의해 가지고서 재판을 통해 가지고서 뭐 비율이 정해졌다.
네네. 네.
사 대 육, 삼 대 칠, 육 대 사 이렇게 비율이 정해지면 그 비율에 따라서는 그대로 가야 됩니다.
네. 네네. 아, 기본적인 비율은 오 대 오다.
이런 거 있습니다. 오 대 오죠. 예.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협의라든가 재판에 의해서 비율을 정할 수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영 대 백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영 대 백도 가능합니다.
어, 그러면 전 배우자 이혼했지만 좀 이렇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잖아요.
네, 예.
내가 좀 잘해줬어야 되는 건데.
그렇죠. 예. 네.
이런 분들이 그냥 그래, 뭐 이혼한 배우자 다 가져가라. 난 안 받겠다.
예, 예.
나는 빵. 이혼한 배우자는 백. 이것도 가능하네.
네. 가능하죠.
여러분 혹시 이혼하셨지만 평소에 내가 좀 잘못 많이 했다. 어? 내가 사실 더 잘해줬어야 되는 건데 좀 이렇게 좀 아쉬움 남는다. 그럼 마지막 방법이 있습니다. 분할연금 시원하게 그냥 포기하고 백 다 주십시오. 이러면 어, 그죠? 네, 또 받으신 분 기분 좋고 또 압니까? 다시 또 돌아올지.
그렇죠. 복 받을 겁니다.
<laughs> 재판해가지고 막 그냥 따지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비율을 정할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질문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분할연금이라는 것이 내가 받아와야 되는 것이지만 나한테 주셔야 될 이혼한 그분이 일찍 받을 수 있고 늦춰 받을 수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그런데 보니까 그 연금액이 나한테 넘어오기 전에 일찍 받아버리면 연금액이 줄잖아요.
예. 그렇죠. 예.
또 늦춰 받으면 연금액이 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내가 분할받아오는 연금도 거기에 따라 달라지나요? 네.
상대방 어떤 사정에 의해서 조기 수령하면 조기 수령한 금액, 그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분할연금으로 되는 거고요.
네. 네.
예, 반대로 이제 또 내가 소득이 많다 보니까 연기도 할 수 있잖아요.
아. 네네네.
연기를 하게 되면 연기된 금액의 반을 줘야 되는데, 이게 또 아이러니하게도, 예, 요거는 이제 또 자기가 연령대 받았던 그 금액 백이라고 했을 때 그 백의 오십 퍼센트만 받는,
네. 네. 네.
아, 연기돼서 늘어난 금액을 주는 게 아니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예, 늘어난 금액이 아니라 억울하네요.
어, 그럼 좀 어, 억울하잖아요. 저 배우자가 일찍 받겠다 그래가지고 연금을 적게 받았어.
예.
나는 사실 이혼했기 때문에 내가 적게 받은 게 아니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분이 적게 받으면 그 금액의 절반이 넘어오는 것이고, 그분이 많이 받아서 연기했어.
예.
그러면 많이 받은 금액의 절반이 아니라 원래 받아야 될 정상 금액의 절반이 오는 거예요.
예. 정상 금액의 절반입니다.
요거는 뭔가 조금 좀 <laughs> 불합리한 개념이 있긴 한 것 같습니다.
예, 뭐 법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개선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도 생각해 봅니다.
네, 물론 이렇게 만든 취지는 있겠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약간 억울하다, 비, 비합리적이다.
예. 취지는 있겠죠. 예, 당연히. 예. 그렇죠. 억울하죠. 예. 예.
이런 거 한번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으니까요. 이걸 어떤 분할 받아오신 분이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분할을 받아오지 않습니까?
예.
근데 내 연금도 있죠? 유족연금은 유족연금과 본인 연금이 중복 수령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일 항, 이 항 선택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분할연금과 내 연금은 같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요런 경우에는 또 두 개 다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분할연금도 있었고, 내 연금도 있다 라고 하면 두 가지 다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다 가능하다.
예, 그렇죠.
근데 유족연금은 받게 되면 본인 연금을 포기했는데 유족연금 받다가 재혼하면 유족연금이 소멸된다고 하셨어요.
예, 예. 예.
배우자가 끊어지니까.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분할연금 받다가 재혼하면 어떻게 돼요?
분할연금 받다가 재혼하더라도 분할연금은 계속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유족연금은 배우자에게 지급된 건데 재혼을 한다는 얘기는 배우자로서의 관계가 끝난 거다.
수급권 넘어온 거죠. 그렇죠. 예.
근데 분할연금은 어차피 이혼했으니까.
예.
네, 이혼해서 받아온 거니까 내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연금과 분할연금 중복 수령 가능하고, 어, 재혼하든 뭐 이혼하든 상관없이 <laughs> 다 내 연금이니까 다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중복수는 가능합니다. 예. 예.
분할연금 받으면 세금 내요?
분할연금도 마찬가지로 노령연금 받을 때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
예, 원천 공제됩니다. 분할연금 지급할 적에.
아, 유족연금은 세금 안 내잖아요.
네, 유족연금하고 장애연금은 세금을 안 뗍니다.
네. 유족연금과 장애연금은 사망 시에 뭔가 생계를 보장하기 위하고 또 어려운 장애를 가지신 분들에게 보장하는 거니까 국가가 세금을 매기지 않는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노령연금이나 분할연금은 어차피 그냥 건강할 때 받을 거 받는 거니까 세금 다 내라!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근데 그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예.
국민연금이 십 년을 못 채우면 일시금 받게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반환일시금.
예.
나는 분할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그 배우자가 십 년을 안 채워가지고 일시금 받아버렸어요.
예. 예. 예, 예.
그럼 일시금도 분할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건 안 돼요?
그건 또 안 됩니다. 반환일시금 같은 경우에는 분할연금 대상이 아니죠. 네 가지 요건 중에 상대방 배우자가 노령연금 수급권자로서 생존, 이런 요건이 있었잖아요.
어.
예, 근데 반환일시금은 노령연금이 아니니까, 예, 그 요건에서 탈락되는 거죠.
아, 네. <laughs> 네네. 어.
상대방 배우자 묘서 연금을 안 받고 일시금 받겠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겠죠.
네.
굳이 그럴 필요까지 없지만 실제로 그런 분이 계셨어요.
아하.
왜냐면 내가 연금을 받으면 저 사람에게 반을 띄워줘야 돼요.
음.
어차피 절반밖에 못 받잖아요.
예, 예.
근데 일시금 받아버리면 분할연금을 안 띄워줘도 되니까.
음. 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노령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조건이니까 그렇다고 하겠지만 상대편 배우자가 일시금 받아서 국민연금을 지급을 종료했다면 수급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분할연금도 발생하지 않더라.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마지막 하나 더 여쭤볼게요. 이혼했어요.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몇 가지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내가 이제 육십오 세가 돼야지 분할연금을 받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육십오 세가 되면 자동으로 분할연금이 들어오나요? 통장에?
그렇진 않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본인이 청구를 해야죠. 국민연금은 청구주의 아닙니까? 본인이 내가 이러한 요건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이 하면 이제 본인이 청구를 해야 되는데, 사실 그걸 알고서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건 사실 어려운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공단에서는 이런 경우 이러이러한 분할연금 대상이 되니까 서류를 구비해서 분할연금을 청구하시도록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럼 연금 받기 직전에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니, 국민연금공단 내가 이혼한지 어떻게 알아요?
아, 그건 이제 공적 자료를 받아와서 사적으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개인정보와는 전혀 관계없이 공익의 목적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laughs> 네네. 정보? 네. 음. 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본인이 몰랐던 연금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네네. 여러분이 이혼한 자료도 공적인 자료이기 때문에 가족관계 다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국민연금공단에서 여러분이 이혼한 거 다 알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연금 받을 때 국민연금공단에서 분할연금 대상자시니까 신청하셔라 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가서 신청하시면 분할연금 받을 수 있는 거고, 근데 반대로 연금을 잘 받던 그 상대편 배우자 입장에선 그분에게도 통보가 가요?
예. 예, 예.
당신의 이혼한 배우자가 분할연금 지금 개시연령이 됐으니까 다음 달부터는 절반 띄워줄 거야, 이렇게 통보가 갑니까?
예, 예. 예. 갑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절반이, 네.
갑자기 뛰게 되면은 본인이 왜 뛰었는지 당황스럽잖아요. 예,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법조항이 이러이러하다라는 걸 알려줘야죠.
네네네. 음.
상대방이 분할연금을 받을 여건이 됐기 때문에 분할연금이 이때서부터 지급이 됩니다.
네. 네네네.
지급되는 비율은 이렇습니다라고 이제 안내가 돼야죠.
이혼하신 분들이 분할연금을 해달라고 사전에 신청하는 제도도 있더라고요.
네. 예, 분할연금을 선청구 제도라는 걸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선청구라는 것은 그 이혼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선청구할 수 있거든요.
아, 예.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했다라고 했을 경우 이때로부터 삼 년 안에 내가 분할연금 대상이 되니까 분할연금을 미리 청구하는 거죠. 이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거죠.
음.
요거는 이제 한 번만 합니다. 한 번만 할 수 있고, 했는데 내가 다시 취소하고 다시 선청구하겠다라고 하는 건 좀 불가합니다.
네. 음. 그렇죠. 때가 돼서 받든가 아니면 이혼할 때 미리 청구해두든가.
예. 예, 그렇죠.
왜냐면 이혼하는 시점이 뭐에 사십 대다. <laughs> 그러면 이십 년 후에 받아야 되는 거니까 이런 걸 선청구할 수 있는 제도가 있다는 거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분할연금을 받다가 사망하면 분할연금 받던 금액도 혹시 유족에게 갈 수 있나요?
아, 분할연금 그 자체는 유족연금 수급 요건에 해당은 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 유족연금 뭐 수급 요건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유족연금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음. 하긴 뭐 분할연금 받던 분이 돌아가셔도 이혼했기 때문에 배우자가 있는 것도 아닐 거고 자녀도 다 컸을 거니까 해당은 안 되겠지만, 내 연금은 내가 받다 사망하면 유족연금이 대상이 되는 거지만 분할 받아온 연금은
예. 예.
유족연금이 해당이 안 된다.
유족연금 대상은 안 된다. 일단 그러면 분할 받아오신 분들은 오래 사셔야 되겠네요.
오래 사셔야죠.
분할 받아가지고 받았는데 한 달만에 돌아가셨어.
네.
<laughs> 그러면 안 좋은 거네.
<laughs> 그렇죠.
자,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유족연금도 알아보고 분할연금도 알아봤습니다. 알아보면 볼수록 정말 재미있고 또 우리가 반드시 꼭 알고 계셔야 될 내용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국민연금 제도를 잘 공부하실수록 여러분의 노후가 더 행복해지고 여러분이 혹시라도 당할 수 있는 큰 위험이라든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겠네요.
네.
오늘도 분할연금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신 성진모 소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연금제도 또 구체적으로 우리 성진모 소장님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